안녕하세요. 투데이증권방송 에이아이 앵커 야무진입니다. 다음 주 급등 예상되는 종목 언급해보겠습니다. 바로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동일기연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대기업 투자와 연관된 로봇과 에이아이 기업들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특히 추천드린 로보스타 금요일 상한가를 가면서 더욱더 지분 투자 종목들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해당 기업은 최대 주주 지분 육십삼 점 구일 퍼센트 보유 중이며 에이아이용 에이치비엠 반도체 클린룸 이엠아이 필터 독점 생산하는 기업으로 삼성이 두 번째 일천억 투자한 회사로 로봇용 스마트 카메라 이노아이를 삼성에 이천팔백이십칠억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 엘지전자 등 국내 가전업체이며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생산 공장으로 정전기 제거 장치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급등 예상되며 해당 종목과 관련해서 카톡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